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휴콥의 신원호 매니저입니다. 이번에는 현장에서 사용하는 전동공구의 주의사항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동영상은 전동공구 관련 사고 사례와 재해 유형, 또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먼저 알아본 후 관련 공구별 올바른 사용법에 대하여 알아보아 현장에서 안전하게 업무를 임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고 사례입니다. 그라인더로 절단 작업 중 잔류 인화성 증기로 인한 폭발 사고에 대한 사례인데요. 이러한 작업을 진행하실 때에는 드럼 내부의 인화성 잔류 증기 존재 여부를 확인하셔야 하고, 드럼통 절단 전 필히 뚜껑을 개방하여 불활성 기체 등으로 내용물들을 완전히 치환하여 위험 요인을 제거하시고 가급적 원래의 용도 외에는 사용을 금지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사고 사례입니다. 그라인더를 이용한 작업 중 날에 넥 워머가 감기면서 일어난 사고입니다. 이러한 경우 회전 날이 돌아가는 상태로 이동을 하거나 몸의 자세를 변경하는 행동은 금지하셔야 하고 정확한 안전 행동이 필요하며 작업 중에는 반드시 개인 보호구를 착용하여야겠습니다. 세 번째 사고 사례입니다. 바닥 배수 배관 절단 작업 중 손가락이 절상되는 사고인데요. 이 경우 해당 작업에 맞는 개인 보호구를 반드시 착용하는 것과 그라인더 미사용 시에는 반드시 전원을 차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번째 사고 사례입니다. 원형 톱날 부분이 장갑이 말리면서 손을 베이는 사고인데요. 이 경우의 예방대책은 가공지의 크기 및 형상에 따라 작업 방법을 선택하고 폭이 짧을 경우 보조도구를 사용하여야 합니다. 또 톱날로부터 일정한 거리에 손의 위치를 유지시키고 변동력을 견디기 위하여 양손으로 공구를 잡고 작업 시 날의 측면에 위치하여야 합니다. 다섯 번째 사고 사례입니다. 가동 중인 금속 절단기의 절단석에 손이 접촉된 사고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상황에 다른 작업자가 말을 걸어 몸이 돌리는 순간 상해를 입은 경우인데요. 절단 작업 중에는 타 근로자와 대화를 하거나 불필요한 행동 등의 복합 작업을 금지하며 안전 커버 부착 및 개인 보호구를 반드시 착용하셔야 합니다. 마지막 사고 사례입니다. 예초기 작업 중 안면 보호막만 쓴 작업자에게 돌 파편이 날라와 눈에 맞아 실명된 사고인데요. 작업자 안면을 보호할 수 있는 견고한 재질의 보호구를 착용하여야 하며 작업 시 돌 등의 방해물에 주의하고 작업면의 상태를 확인하며 예초기에 날 접촉 예방 장치를 부착하여 사용하여야 합니다. 지금까지 사고 사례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은 전동공구 사고 특징 및 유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고의 원인입니다. 반복적이고 오래 사용하는 전동공구의 특징상 안전수칙 등을 무시하고 방심하기 쉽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의 부주의로 인해 사고가 많이 발생하게 되고 쉽게 생각하는 만큼 안전수칙이나 교육 훈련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상태로 업무에 임하다가 재해로 발생하는 경우도 많고 잘못된 작업 방법 및 잘못된 보호구 착용으로 사고 확대의 가능성도 높습니다. 또 지속적인 진동이나 접촉 스트레스 등으로 발생할 수 있는 질환 등도 인지하지 못하여 질병이 발생하는 경우를 뒤늦게 깨닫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은 작업 중 사고 통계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그라인더 그리고 둥근톱의 비율이 가장 높으며 절반에 가까운 사고가 대부분 그라인더에서 발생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드릴, 타카, 용접, 기타, 예초기 순이었습니다. 그라인더와 둥근톱의 재해율을 더하면 63%가 넘는 관계로 절반 이상의 재해가 절단 공구에서 발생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앞서 전동공구 특징 및 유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전동공구별 올바른 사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라인더 올바른 사용법입니다. 첫 번째로 누전 차단기, 접지, 전선 피복 등 정기적인 상태 점검을 진행하여야 하며 진동 방지 장갑 등 개인 보호구는 반드시 착용하여야 합니다. 또 방호 덮개 등 안전장치를 설치하고 외관 검사를 꼭 실시하여야 하며 작업 공정별 안전교육을 진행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둥근톱의 올바른 사용법입니다. 첫 번째, 보안경, 안전모 등 개인 보호구를 반드시 착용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는 기계 회전 중 위치 수정 등의 작업을 금지하고 톱날 접촉 방호 덮개를 부착하여야 하며 가공재의 반발 예방을 위해 고정을 실시하고 설비 접지 및 누전 차단기를 설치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톱날 교체나 보수 시 콘센트 플러그 전원을 차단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기계톱의 올바른 사용법입니다. 첫 번째로 킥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톱날 끝을 사용하는 작업을 금지하여야 합니다. 여기서 킥백이란 회전하는 톱체의 끝의 상단 부분이 어떠한 물체에 닿아서 체인톱이 작업자 머리 쪽으로 튀어오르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옆에 그림처럼 작업을 진행하셔야 하며 현재 보이시는 그림처럼 톱날 끝의 상단을 이용하여 작업하시는 것은 금지하셔야 합니다.
또 안전모, 보안경 등의 개인 보호구는 반드시 착용을 하여야 하며 작업자의 어깨 높이의 위로는 기계톱을 사용하는 것을 금지하셔야 합니다. 또 기계톱의 연속 운전은 10분을 넘기지 말고 기계톱을 운반할 때에는 반드시 엔진을 정지시켜야 합니다. 기계톱 사용 시 한 손을 사용하여 작업하시면 안 되고 체인 브레이크 등 안전장치 정상 여부를 확인하시고 작업에 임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금속절단기의 올바른 사용법입니다. 절단석 전면에 가동식 방호 덮개를 부착하고 간이바이스와 같은 가공물 고정장치를 사용하며 회전 속도에 상응하는 최고 사용 속도를 가진 절단석을 사용하여야 합니다. 또 절단석 교체 시에는 균열 등 외관 이상 유무를 확인하여야 하며 1분 정도 공회전을 하여 이상 유무를 확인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외암 접지 및 누전 차단기 접속과 보안경 등 개인 보호구를 반드시 착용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탁상용 연삭기의 올바른 사용법입니다. 첫 번째로 사용 전 안전덮개 설치 여부를 확인하고 사용 전 숫돌의 부착 상태 및 균열 발생 여부 등 이상 상태 점검을 실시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는 숫돌 교체 후 3분 이상의 시운전을 실시하여야 하는데 미교체 시에도 1분 이상의 시운전은 꼭 필요합니다. 또 전선의 피복 상태 등 감전 위험 여부를 확인하고 방진 마스크 등 개인 보호구는 반드시 착용하여야 하며 측면에서의 연마 작업을 금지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초기의 올바른 사용법입니다. 예초기 역시 사용 전 안전덮개 설치 여부를 확인하고 작업 및 이동 시 안전공간을 작업 반경 10m 이상을 확보하여야 합니다. 예초기 날의 높이는 10cm 내외, 각도는 5도에서 10도로 유지하여야 합니다. 또 예초기 날의 회전 방향이 좌측이므로 우측에서 좌측으로 작업을 실시하여야 하며 경사 방향으로 작업을 진행하고 급경사지에서는 작업을 금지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안경, 안전모 등 개인 보호구는 반드시 착용을 하여야 합니다. 지금까지 전동공구 관련 주의사항과 관련 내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해당 자료를 토대로 현장 재해 예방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휴콥은 산업재해 예방에 앞장서는 기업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